오늘은 민족의 명절인 설날입니다. 그런데 이 설날의 특징, 명절의 특징은 부모 형제가 있는 집, 곧 고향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향으로 간다는 말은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전제는 나는 지금 고향을 떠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고향으로 간다는 말은 나는 고향을 떠나 있는 거예요. 나는 부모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사람이 고향을 떠나는 이유, 부모 곁을 떠나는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탕자처럼 아버지 곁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다, 내 자유롭게 살고 싶다 해서 떠나는 사람도 있겠죠. 직장이나 사업 때문에 떠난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여행을 하기 위해 떠났을 수도 있죠. 자, 각자가 이렇게 다양한 이유와 원인 때문에 고향을 떠나고 부모의 곁을 떠나서 정신없이 살아갑니다. 자, 그렇게 살다가 이 명절을 맞이하게 될 때, 그때 고향을 생각하게 되고 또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나는 예수를 믿는다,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라는 이 뜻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내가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지만 실제적인 주인공 역할을 이 마귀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지배하는 마귀의 자녀들이 세상의 주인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는 예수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을 나그네, 외국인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13절 끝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땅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그네 길을 걸어가는 사람, 외국인의 신분으로 살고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성경 우리들에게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중요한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우리 한번 따라해 주세요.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 외국인 신분이다.
예. 우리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나그네 신분, 외국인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한 주 전에 우리 교회에서 33명이 필리핀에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우리의 조국인 대한민국을 떠나서 필리핀 마닐라 공항에 도착하고 또 바탕가스로 간 후에 다시 배를 타고 민도로 섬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쌀과 라면을 끓여서 그들을 대접했습니다. 또 망양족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도움을 받은 그 사람들은 감사의 인사를 하면서 우리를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어요. 우리 단기 선교팀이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선한 일을 해도 필리핀 사람들이 보았을 때는 이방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자신들과 놀아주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춤을 추어도 그들이 생각할 때 우리 단기 선교팀은 이방인이에요. 외국인이죠. 또 우리 한국 사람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필리핀에 있지만 여기가 우리 본향, 우리 고향, 우리 조국이 아니라는 거예요. 망양족들과 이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우리가 도움을 주고 사랑을 베풀고 그들과 함께 어울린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은 우리와 다른 사람, 바로 대한민국 사람인 겁니다. 자, 이것을 가장 잘 알았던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원주민들과 깊은 교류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이 힘들 때, 어려울 때 도와주고 또 서로 협력해주는 관계입니다. 창세기 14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알리니 그때에 아브라함이 아모리 족속 마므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더라. 우리가 아브라함이 가나안 어디에 있었느냐 할 때 마므레 그 상수리 나무 숲을 근처라고 이야기해요. 그 마므레는 그것은 사람 이름이에요. 그 마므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숲을 동산에 세를 빌려서 살고 있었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근데 이 마므레라는 사람은 바로 그 지역의 굉장한 유지입니다. 근데 그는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살면서 이 마므레라는 사람과 굉장히 깊은 교류를 합니다. 자, 깊은 교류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헤브론 동네 안에 들어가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아브라함은 헤브론에 들어가는 그 입구가 있는 그런 쪽 외곽 지역에 이 상수리 나무 숲풀이 있는 거기에서 살았습니다. 왜 그렇게 아브라함이 살았을까요? 바로 아브라함은 자신이 이방인이라는 것을 인지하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그들과 동맹을 맺고 친분을 맺고 가족처럼 친하게 지낸다 할지라도 가나안 사람들은 아브라함을 어떻게 인식하느냐면, 아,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의 사람, 꼭 외국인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또 아브라함도 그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아무리 친하게 지나고 가까이 지나도 나는 저들에게 이방인이라는 인식 속에 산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내가 외국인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할 때 아브라함이 생각할 똑같은 거예요. 나그네요, 외국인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항상 적절한 거리를 두면서 친분을 유지하며 살아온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고향 친구들과 같이 초등학교 때 같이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초등학교 교회를 다니고 있다가 우리 동네와 교회가 진입로 때문에 한번 싸웠어요. 싸우면서 우리 동네 어른들이 그러면 우리 동네에 있는 아이들은 교회 보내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집집마다 자기 집에 교회 다닌 아이들에게 교회를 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그래도 계속 교회 나갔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같이 교회 다녔어요. 그런데 동네와 교회가 충돌한 이후에 저 혼자만, 남자들 중에 저 혼자만 교회를 다녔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같이 어울려 놀다가 배가 고파서 늘 하던 습관대로 밭에 가서 토마토를 하나 같이 따먹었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토마토를 따서 맛있게 먹고 있는데 친구 하나 그랬어요. 야, 성구야, 너 교회 다니는 사람이 토마토 따먹으면 안 되잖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도 모르게 그렇게 이야기했죠. 야, 너도 토마토 지금 따먹고 있잖아. 그랬더니 주변에 있던 친구들이 저한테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야, 성구야, 너는 이제 교회 다니고 우리는 교회 이제 안 다니잖아. 너는 교회 다니기 때문에 토마토 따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은 우린 교회 안 나가는 거예요. 이제 교회 안 나가니까 뭐 토마토 따먹을 수 있지 뭐. 근데 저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불과 얼마 전에 같이 교회 다녔어요. 근데 그들이 지금 교회를 안 나가요. 자, 교회 안 나가는 그 사람들이 저한테 이미 다른 시각을 가지고 보고 있었다는 거죠. 저는 그게 저한테 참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아무리 내 고향 친구고 또 가까이 있는 친구들이지만, 아, 이 친구들은 나와 부류가 다르구나. 이 친구들 머릿속에는 교회 다니는 나와 교회 다니지 않는 자기들과 이미 다른 세계의 사람으로 분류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기억하고 깨달았기 때문에 나는 항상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늘 조심하는 거예요.
그들이 어떤 행동을 해도 나는 그들처럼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그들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과 같이 일하고 있는 직장의 동료들 혹은 친구들, 그들 역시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다른 부류의 사람. 이미 머릿속에 그렇게 답을 내리면서 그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그들과 똑같이 직장에서 일을 하고 똑같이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만약 여러분들이 거짓말을 하면 분명히 그렇게 말할 겁니다. 너 예수 믿는 사람 왜 거짓말해? 여러분, 그들은 우리보다 거짓말 더 많이 해요. 그러나 그들이 거짓말 더 많이 하며 살지만 예수 믿는 동료나 친구가 거짓말하고 화를 내고 하면, 너 예수 믿으면서 왜 성질을 떨어? 예, 너 예수 믿으면서 왜 화를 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나쁜 의도가 아니에요. 그들은 이미 예수 믿는 나와, 예수 믿는 너와 예수 믿는 나는 다른 세계의 사람, 다른 부류의 사람이라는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가족들끼리 만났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역시 똑같습니다. 다른 부류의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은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신들과 다른 세계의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는 말을 하든 농담을 하든 장난을 치든 항상 다르다는 것. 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예수 믿는 사람이 똑같이 하게 되어졌을 때 그들은 반드시 그렇게 말하는 거죠. 너 예수 믿으면서, 너 교회 다니면서 너 왜 그렇게 해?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이 어울려서 같이 행동하는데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을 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 간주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교회 다니는 걸 그 사람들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어울려서 놀고 같이 다 하는데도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친구로 만약에 받아준다면 여러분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예수의 영이 역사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렇게 이미 그들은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너 예수 믿으면서 그러면 되느냐, 이 말을 듣는 사람은 그래도 그 사람은 예수 올바로 믿는 사람입니다. 친구들이 그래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직장에서든 어떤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든 여러분 똑같이 내가 행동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나를 그렇게 말하지 않고 또 친구로 받아주었을 때는, 아, 이 사람이 봤을 때는 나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으로 받아주고 있구나. 예, 이게 참 무서운 거죠.
바로 하나님은 히브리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세상에 살 때 이방인 취급받는다는 거예요. 나그네 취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명절을 다시 한번 보내면서 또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한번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외로운 거예요. 여러분 왜 외롭습니까? 내가 나그네잖아요. 내가 호텔에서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배불리 먹어도 나그네예요. 나그네는 외로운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의 길, 예수 믿는 그 길 자체가 외로운 거예요. 외롭지만 분명한 것은 아, 나는 다르구나. 나는 속해 있는 것이 다르구나. 이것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는 사람의 고향은 천국입니다. 고향은 내가 태어난 곳이란 뜻도 강하지만 더 중요한 뜻이 하나 있어요. 부모님이 계시는 곳. 그래서 이런 고향을 찾아가는 거죠. 그럼 왜 고향을 찾아갑니까? 부모님 없으면 안 찾아가요. 고향을 찾아가는 이유는 내가 태어나서 자란 뜻도 있지만 부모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런 부모님이 계시니까 찾아가는 겁니다. 성도의 고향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 사람을 위해서 한 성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을 위해 준비해 놓은 성을 신약 계시록에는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흔히 천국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은 그곳을 준비해 놓으시고 믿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16절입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보십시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그들이 돌아올 그 날을 기다리면서 한 성, 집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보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에서 살아갈 때 외롭기도 하지만 이방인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늘 소망을 가지고 살았어요. 왜? 내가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돌아갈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그 성을 보면서 그 길을 걸어간 거예요. 그 길을 걸어가니까 외로워도 유혹이 많아도 이겨내면서 앞으로 앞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제 아무리 성공하고 출세를 해도 여기서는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서 환영받고 같은 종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람의 목적지는 세상이죠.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흥의 영화를 누리는 것, 이게 세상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목표, 시선, 목적, 방향이 땅에 속해 있는 거예요. 자, 땅에 속해 있기 때문에 또 그들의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거죠. 그들이 자랑하는 게 뭡니까? 차 자랑하고 집 자랑하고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많이 돈 벌었으면 돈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의 인생의 목적지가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목적지가 아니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돈 자랑하지 않습니다. 예수님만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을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백성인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많은 성도들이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했으면서도 시험 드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세상이 목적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목적지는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자 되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성공하려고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지는 천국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먹는 게 필요하니까 필요해서 얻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마음을 가지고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위해서 새 예루살렘 천국을 준비해 놓으시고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알아주는 사람 없고 또 이해해 주는 사람 없고 때로는 외롭기도 하고 또 때로는 공격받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내가 갈 고향은 거기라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의 마지막 결론을 내리려고 합니다. 예수를 믿지만 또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이지만 세상에 살다 보면 또 분주하게 살다 보면 내가 누구인가를 잊어버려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할 사람인가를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우리가 설날을 맞이해서 고향을 찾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내 고향이 어디인가, 내가 가야 할 고향이 어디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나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며 믿음의 사람의 고향은 천국임을 기억하고 여러분 그 천국을 향해 걸어가고 또 걸어가고 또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